이건 뭐게요? 이건 뭐게요?
이게 뭡니까?
이건 호박일 겁니다. 오이인가? 아무튼 오이나 호박 둘 중 하나입니다. 너무 낮네요, 땅이.
음. 그건 뭡니까?
이건 브로콜리입니다.
브로콜리랍니다.
브로콜리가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. 살을 빼야 되기 때문에 심는 겁니다. 먹고 싶어서 심는 것도 있지만 살을 빼야 되기 때문에.
음.
샐러리는 좀 크네요. 깊이 파줄게요.
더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뿌리가 생각보다 없네.
꾹꾹 흙을 덮어주겠습니다. 향이 아주 좋은 샐러리예요.
여기까지도 나요, 향이?
여기 뿌리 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좀 빠지게 해주고 꾹꾹 눌러 심어줍니다. 잘 자라라. 맛있게 먹게. 이제 끝났습니다. 뭘까요?
이것은 뭔가요? 꽈리고추입니다.
네, 꽈리고추. 꽈리고추 세 개를 심었고요.
그 다음에는
이거는 파프리카.
파프리카.
하나는 빨간색, 하나는 노란색인데 어느 게 빨간 거고 하나는 게 노란, 노란 건지 모르겠죠.
그 다음에는
이거는 호박, 애호박입니다.
호박, 애호박,
두모 심었고요. 이거는 오이.
오이,
다이어트 할 때 수분 섭취를 위해서 심은 오이입니다. 이거는 브로콜리.
브로콜리.
이거, 이거 손상됐네요, 이파리가. 아쉽게도.
뜯어버려요, 그냥.
그래도 모양새를 위해서 냅둬주겠습니다.
브로콜리.
브로콜리 종 세 개.
아이고, 마지막에 심은 샐러리.
뭐야? 이 샐러리는 맛도 좋지만 이 향, 향긋한 느낌, 그 상큼한 느낌이 있어요. 그 느낌을 위해서 심어준 거예요. 끝.
끝.
안녕.